오래전 이탈리아 중부의 한 마을에 파블로와 브루노라는 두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둘은 똑똑하고 부지런했으며 언젠가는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겠다는 목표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근처 강물을 마을 광장에 있는 물탱크까지 나르는 일을 해주면 물 한 통에 1페니씩을 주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두 사람의 전략은 서로 달랐습니다. 브루노는 생각했습니다.
물 한 통에 1페니면 하루 100통을 나른다고 계산했을 때 한 달 뒤에는 암소를 살 수 있고 반년 뒤에는 집 한 채를 장만할 수 있을지도 몰라.
브루노는 짭짤한 수입을 예상하며 날마다 부지런히 물을 퍼나르기로 다짐합니다. 하지만 파블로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낮에는 물통을 나르고 나머지 시간에는 파이프라인을 만들자. 꽤 오랜 시간 브루노보다 적은 수입을 얻겠지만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만 하면 강물을 마을로 직접 끌어올 수 있어. 물론 꽤나 어려운 과정일 수도 있겠지만 완성만 되면 틀림없이 노력을 보상할 만큼의 충분한 수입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몇 년 후 마침내 파이프라인은 완공되었고 파블로는 더 이상 물을 직접 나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가 일을 하든 말든 물은 언제나 끊임없이 마을 물탱크로 흘러들었고 그것은 전부 파블로의 수입으로 연결되었습니다. 한편 브루노는 파이프라인이 생기면서 자신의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오랜 시간 고된 노동을 하면서 허리는 굽고 몸 상태도 예전보다 많이 안 좋아지고 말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입은 능동적 수입과 수동적 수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능동적 수입이란 반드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입해야만 얻을 수 있는 수입으로 우리가 평소에 노동을 통해 얻는 수입이 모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수동적 수입이란 시간과 에너지를 추가적으로 투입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얻어지는 수입입니다. 대표적으로 은행 예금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입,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임대 수입 등이 해당됩니다. 파이프라인 우화에서 브루노의 수입은 능동적 수입이었습니다. 체력과 시간을 들여가며 얻은 수입이었고 일을 안 하게 되면 그 수입도 없는 것이었죠. 반면 파블로가 파이프라인을 통해 얻은 수입은 수동적 수입이었습니다. 일단 파이프라인이 구축된 이후에는 파블로가 굳이 일을 하지 않아도 수입은 저절로 끊임없이 발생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우화에서 파블로가 결국 일하지 않고도 여유를 즐길 수 있게 된 중요한 이유는 바로 파이프라인이라는 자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노력으로 저절로 수입을 만들어내는 자본을 구축해낸 것이었죠. 다시 말해 능동적 수입과 수동적 수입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자본에 있는 것입니다. 앞서 얘기한 예금과 부동산 외에도 저작권료와 같은 지식재산권 또한 중요한 자본에 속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꼭 예금이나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개개인의 노력에 따라 상당한 수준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자본, 파이프라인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치열한 노력을 통해 자신만의 파이프라인, 즉 수동적 수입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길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욕망에 시달리지 않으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진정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여러분은 지금 어떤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계신가요?